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의 새 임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솔로몬 왕이 쳐서 들인 금으로 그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허락하여 주신 엄청난 그 부와 왕궁의 위엄, 또 나라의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먼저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라고 했습니다. 어, 육백육십육 달란트면 금의 무게가 그러면 약 이십삼 톤 정도 되는 엄청난 양의 금입니다. 당시로서는 주변 나라들에 비해, 비하여서 굉장한 많은 세입금이 나라에, 솔로몬에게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금뿐만 아니라 또 무역상, 객상, 아라비아 왕들, 각 나라의 방백들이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금으로 한 일들 중에서 세 가지를 성경은 요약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 금으로 방패를 만드는 것이고, 하나는 솔로몬의 왕좌, 그 보좌를 만든 것이고, 하나는 솔로몬의 백향목으로 지었던 이 궁궐의 금그릇들이 다 금으로 되어 있다. 이 세 가지의 금으로 만든 걸 보여주거든요. 어, 그런데 꼭 금으로 만들 필요가 없는 것을 금으로 만들고 있죠. 예를 들면 방패, 큰 방패 이백 개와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큰 방패의 경우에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금으로 방패를 만드는 겁니다. 금은 아주 딱딱한 그런 그 물질은 아니죠. 연성이 있는 어, 그러한 물질이죠. 그래서 금으로 방패를 만들면 그게 유용한 전쟁의 무기는 아닙니다. 대신 이렇게 이런 것까지 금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그 나라의 부가 얼마나 엄청난 것을 보여주죠. 사실 우리 어, 명품이라고 하는 그러한 물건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뭐 가방이 뭐 몇 천만 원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것에 그 정도 돈을 쓸 정도로 보여주어서 세상은 자기의 부를 어, 과시하고 또 그것을 부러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이 금은, 솔로몬의 금방패는 무기로서 보기보다 의전용입니다. 의식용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군사 도열을 할 때 이 군사들이 금방패를 탁 들고 도열을 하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금 보좌도 상아로 만든 보좌에, 그리고 금으로 만든 사자가 양쪽에 서 있고 층계 여섯 개의 양쪽에 사자가 여섯 마리씩 열, 열두 마리씩 서 있는데, 이 보좌를 보고 스바 여왕이 엄청 감탄을 했죠. 심지어 그릇들도 금그릇에 먹었습니다. 얼마나 그 뭐 건강하게 하려고 먹었겠습니까? 그만큼 과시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로움은 어, 역대하를 시작하면서 어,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구할 때에, 아, 너가 지혜를 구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이 지혜와 함께 부와 영광도 허락하여 주시겠다 약속하여 주셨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의 이 부귀 영화는 다름 아닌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어, 다윗 솔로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하나님께서 당시에 자신 일천번제를 드릴 때에 내가 너에게 부귀 영화를 주리라 라고 한 약속이 성취되면서 이 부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혜를 주셨고 그 지혜로 부귀 영화를 얻었으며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신 것이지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세상의 이 모든 것은요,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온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지혜도, 우리의 부귀 영화도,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갈 때에 하늘의 복을 얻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분명히 알아가는, 또 그러한 지혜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건강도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우리 스스로 다 지킬 수 없는 것이고, 그러한 부도 어, 우리가 이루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한번 그 입김을 부르시면 나락처럼 떨어져 버리는 것이고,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면 천년을 하루같이 이루시는 하나님이 천년 동안 얻을 부도 하나님은 단 하루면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한 분이시죠. 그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지혜와 우리 모든 삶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늘 발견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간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솔로몬의 부는 어, 다윗의 어, 심은 결과입니다. 솔로몬 혼자서 이룬 게 아닙니다. 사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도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나님께 허락받고 또 그 성전 건축을 위하여 준비하였기 때문이죠. 또한 이 솔로몬의 시대에 이러한 태평성대를 이루었는데 솔로몬이 그 나라의 경계를 이루는데 이 나라의 경계가 유브라데 강부터 애굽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애굽까지의 경계는 어, 이스라엘 나라에서 가장 넓은 경계거든요. 그리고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유프라테스 강까지 또 애굽의 지경까지 이를 것이다라고 엄청난 지경의 약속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시대에 이러한 태평성대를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이미 전쟁을 완전히 치루어서 주변 나라로부터 강력한 군사력과 또 평화를 이루어냈습니다. 그 힘이 이룬 평화입니다. 평화는 그저 모든 사람의 마음이 온유할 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힘이 있을 때 그 힘을 중심으로 평화가 이루어지는데, 다윗이 주변 나라들과의 전쟁을 통하여서 이러한 군사력과 나라의 힘으로 온전히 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평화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엄청난 이 성전에 드리는 예물을 준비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루어진 평화이죠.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룬 어, 그의 부귀 영화를 볼 때에, 태평성대 시대를 볼 때에 한 분의 고백이 생각납니다. 어, 우리 아버지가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심었으면 많은 것을 거둘 수 있을 텐데 하나님 앞에 우리 아버지가 심은 것이 없어서 정말 나는 신앙의 일 세대로서 너무 어려운 그러한 어, 삶을 살아간다라고 고백하는 이 어, 한스러운 넋두리가 갑자기 크게 들리더라고요. 한 번이 그 말씀을 하는데 그래 맞다. 내 인생도 보면 부모님이 심은 은혜가 많지. 우리 나라가 이렇게 살게 된 이유도 우리 선조들 구한말 또 우리 나라의 근대화 민주화를 위하여서 또 얼마나 우리 선조들 기도하며 그 무릎으로 새벽을 깨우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심은 게 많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거두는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리한 것이며 우리 부모님들이 심은 것을 자녀들의 세대에 거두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데 솔로몬을 보면 정말 그 대명사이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많이 심어서 솔로몬이 그 은혜를 거두게 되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심는 것 헛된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것인 줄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신 줄을 알고 우리의 자녀들 그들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장 줄 수 있는 좋고 안전한 것은 하나님 앞에 심는 것입니다. 내가 우리 자녀들을 아무리 복되려고 하려고 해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녀들이 어긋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에게 돈을 주었는데, 자녀를 공부 많이 시켜놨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 떠나고 오히려 부모님의 얼굴에 먹칠하고 영광을 가려운 일이 얼마나 세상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걸 우리가 듣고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건 내가 움키고 있다고 해서 그 부가 나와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사명 감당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심어 많은 것을 거둘 수 있는 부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감사와 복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니까 우리 이십팔 절의 말씀 구절 한 구절 읽어보실까요? 시작요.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많이 가져왔더라. 이 특이한 구절을 읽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리고 어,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 중에 너희들 애굽에서 말 가져오지 말아라. 말을 많이 들이지 말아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그런데 솔로몬은 애굽의 그 공주와 결혼하여서 애굽의 공주를 위하여 궁전을 따로 지어줄 만큼, 그리고 주변 나라와 이런 많은 교역을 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나라의 그 공주들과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하여서 그 이방 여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와 같은 일은 하나님께서 금한 것이었습니다. 이 부귀영화라고 하는 게 참 특이합니다. 하나님의 복인데 반대로 그 삶에 굉장히 큰 위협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돈이 주는 두 얼굴이죠. 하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큰 힘을 가지고 귀하게 쓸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한 가지 긍정적인 일은 뭐냐면 찾아오는 선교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도 솔로몬을 찾아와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돌아가서 나중에 에디오피아를 보면 그 나라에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제사를 드리는 흔적들이 아직도 에디오피아 유적 가운데 남아있죠. 솔로몬의 흔적이라고 합니다. 찾아오는 선교. 우리나라도 힘이 있어지니까 동남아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주민들이 하나님을 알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국에 가서 대부분 교회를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찾아오는 선교, 힘이 있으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솔로몬은 이 부 때문에 무너지죠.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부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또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때 이 부 때문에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주신 지혜로 부를 이루기도 하지만 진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그 부를 유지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음이 참된 지혜인 줄로 믿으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고 혹여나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가려운 일이 있지 아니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능력과 부와 지혜가 하나님의 것인데 주님, 우리는 알고 있는데 하나님, 나를 위하여서 내 욕심 채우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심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사용하는, 살아가는 때가 너무나도 많은 저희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그런 성령의 소욕보다는 하나님 육체의 소욕을 가지고 아버지여, 내 하나님 자신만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만을 위하여 움켜쥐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지혜가 아님을 오늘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하나님 그러한 소리들과 세상에 물들어 그런 하나님 앞에 욕심쟁이로 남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 그러한 겸손의 사람으로, 사명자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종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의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바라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이는 많은 것을 남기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심음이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사옵나이다. 그리옵나니 자녀들의 인생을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심을 것을 심어 자녀들에게 참된 복과 지혜와 인생을 가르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자녀들이 솔로몬과 같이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며 그 지혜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우리 모든 부모들 반드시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는데 오히려 주신 분이 하나님인 줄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하나님 그런 얄팍한 그러한 생각으로 주여 이 부가 솔로몬의 인생의 마지막을 무너뜨린 것처럼 우리 인생이 그러함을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부를 주셨는데, 돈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건강 주셨는데, 하나님 그 부와 건강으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예배를 떠나며 하나님 인생의 오락을 즐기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주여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는 자리로 온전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영광을 나타내시어서 모든 양무리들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간구하는 새벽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